예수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용한 성경은 한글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성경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동정녀에게서 탄생하셨다는 근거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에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처녀에게서 태어났다는 사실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는 자유국가에 살고 있습니다. 믿고 싶은 대로 믿는데 누가 뭐라고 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믿고 있는 것에 대해서 책임질 한 날이 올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에 관해서 가르치고 있고 많은 구절들이 이 사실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동정녀 탄생은 명백한 성경적 교리입니다. 예수님께서 동정녀에게서 탄생하지 않으셨다면 예수님 역시 나나 여러분과 같은 일개 사람에 지나지 않습니다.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처럼 걸레 같은 의를 지닌 죄인에 불과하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으면서도 예수님께서 동정녀에게서 태어났다고 믿지 않는 사람은 참으로 모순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동정녀에게서 태어나지 않았다고 주장하는 것은 예수님께 인간 아버지가 있었다고 주장하는 것과 맥을 같이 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 역시 죄가 있는 분이고 그분의 몸 역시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죽으면은 무덤으로 가고 거기에서 썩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동정녀에게서 탄생하셨다는 것은 성경에서 그리스도의 인격과 삶, 사역에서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예수님께서 처녀에게서 탄생하지 않으셨다면 그분의 사역과 인격, 인생, 이 역시 다른 종교 지도자들과 그렇게 큰 차이가 없을 것입니다. 마호메트의 무덤에 가면은 그의 시체를 찾을 수 있습니다. 석가모니의 무덤을 찾는다면은 석가모니의 시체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덤을 찾는다 해도 그리스도의 시체는 찾지 못합니다. 아, 그거는 당신 생각이지. 이렇게 말하고 싶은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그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그냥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뿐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시체와 무덤을 찾으려고 했던 수많은 사람들의 시도가 있었습니다. 로마 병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시체를 찾을 수 있었다면 그들은 반드시 찾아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찾지 못했습니다. 동정녀 탄생은 부활을 입증해주고 있습니다. 반대로 부활 역시 동정녀 탄생을 입증해줍니다.
상호 필수 불가결한 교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 없는 삶을 사셨다 해도 그분의 본성에 죄가 있었다면은 예수님께서는 그 누구도 구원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죄성을 지니지 않고 어떻게 인간으로 태어나실 수 있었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동정녀를 통해서 예수님을 탄생시킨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성경대로 믿는 사람들은 동정녀 탄생을 신비를 믿고 받아들입니다. 동정녀 탄생의 신비는 성경의 경건의 신비로 불립니다. 위대한 신비이기도 합니다. 경건의 신비는 논쟁의 여지 없이 위대하도다. 하나님께서는 육신으로 나타나셨고 성령으로 의롭게 되셨으며 천사들에게 보이셨고 이방인들에게 전파되셨으며 세상에서 믿음 바 되셨고 영광 가운데로 들려 올라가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육신으로 나타나셨다는 것이 바로 동정녀 탄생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성령으로 잉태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는 인간 아버지가 없으십니다. 요셉은 결코 예수님의 아버지가 아닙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의 육신적인 어머니이긴 하지만은 그 태아의 본성을 아버지의 씨에게서 물려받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마리아를 통해서 죄의 본성을 물려받지 않으셨습니다. 이 점에 있어서 사람들은 성경을 거부하든지 믿든지 선택의 갈림길에 놓이게 됩니다. 예레미야 이십이 장에서 주님께서는 코니아와 시드키야의 후손 가운데서는 다윗의 보좌에 앉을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 예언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셨을 때 마리아에게 그녀의 아기가 다윗의 보좌를 차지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천사가 그녀에게 말하기를 마리아야 두려워 말라. 이는 네가 하나님의 은총을 받았음이니라. 보라, 내가 너의 태 안에 임신하여 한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는 위대하게 될 것이며 가장 높으신 분의 아들이라 불릴 것이요 또 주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의 조상 다윗의 보좌를 주실 것이며 그는 야곱의 집안을 영원히 통치할 것이요 그의 왕국은 무궁하리라고 하니라. 메시아가 그의 아버지 다윗의 보좌를 차지할 것이라고 시편은 예언되어 있습니다. 시편 백십 편입니다. 주께서 내 주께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을 네 발판으로 삼을 때까지 너는 나의 오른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나이다. 주께서는 시온에서부터 주의 능력의 막대기를 보내시리니 주의 원수들 가운데서 다스리소서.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아침의 태로부터 오는 거룩함의 아름다운 것들 가운데서 자원하리니 주께서는 주의 젊음의 이슬을 가지셨나이다.
주께서 맹세하셨으니 후회하지 아니하시리라. 너는 멜키세덱의 계열에 따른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주의 오른편에 계신 주께서 그의 진노의 날에 왕들을 쳐부수리라. 그가 이방 가운데서 심판하실 것이요 시체들로 그것들을 가득 채우시며 여러 나라의 머리들을 상하게 하시리라. 그가 길에 있는 시냇물을 마시리니 그러므로 그가 머리를 드시리라. 사도행전에서도 시몬 베드로가 메시아는 자신의 아버지 다윗의 보좌를 차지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가 선지자가 되어 육신을 따라 그의 후손 중에서 그리스도를 일으키시어 그의 보좌에 앉게 하신다는 맹세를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하신 것을 알고 그가 미리 앞을 내다봄으로 그리스도의 부활에 관하여 말한 것은 주의 혼이 지옥에 버려지지 아니하였으며 또 주의 육신도 썩어짐을 보지 아니하였다는 것이라. 마태복음 십구 장에서는 이것을 영광의 보좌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를 따르는 너희들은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새 세대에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지상에 세워질 다윗의 보좌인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와 백보좌를 서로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의 약속은 이렇게 명백합니다. 예수님께는 인간 아버지가 계시지 않습니다. 모든 자유주의자들은 과학적 사실을 믿기를 거부합니다. 동양 종교의 신봉자들처럼 예수님께 인간 아버지가 있다고 이들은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윗의 보좌를 차지할 인간 혈통인 유대인 왕의 계보에서 나셨다면은 예수님은 다윗의 보좌를 결코 차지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의 씨는 초자연적인 어떤 것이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상에 계실 때 한 번은 이 문제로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렇게 질문하셨습니다. 그러면 어찌하여 다윗이 영 안에서 그를 주라 부르며 말하기를 주께서 내 주께 말하기를 내가 네 원수들을 네 발판으로 삼을 때까지 너는 나의 오른편에 앉아 있으라 하였겠느냐. 그러므로 만일 다윗이 그를 주라 부른다면 어떻게 그가 다윗의 아들이 되겠느냐. 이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적절한 답변을 하시겠습니까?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 외에 다른 아버지가 없다는 것이 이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그 어떠한 유대인 아버지도 자신의 아들을 보고 주님이라고 부르진 않습니다. 이것이 지극히 상식적입니다. 메시아께서 동정녀에게서 탄생하실 것이라는 것은 이미 구약에 예언되어 있었습니다.
동정녀 탄생과 관련된 첫 번째 구절이 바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나오는 여자의 씨입니다. 여자는 그 어떤 씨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여자가 씨를 가질 것이라고 예언하고 계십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이 선택받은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그 선택받은 민족으로부터 한 지파를 지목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지파의 한 도시로부터 한 사람이 출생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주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는데 너는 네 고향과 네 친척과 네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며 네게 복을 주고 네 이름을 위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되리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선택하셔서 선택받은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라고 예언하셨습니다. 그리고 한 지파를 지목하십니다. 홀이 유다에게서 떠나지 않을 것이며 실로가 오실 때까지 입법자가 그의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니 그에게 백성의 모임이 있을지어다. 주님께서는 유다 지파를 선택하셨습니다. 사무엘 하에서는 구세주께서 다윗의 아들이 되기 위해서는 다윗 가문에서 태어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이제 너는 내 종 다윗에게 이같이 말하라. 만군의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너를 양 우리에서 양을 따르는 데서 데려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릴 치리자로 삼았느니라. 나는 네가 가는 곳마다 너와 함께 있었고 네 눈 앞에서 네 모든 원수들을 끊어버렸으며 지상에 있는 위대한 사람들의 이름과 같은 위대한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었도다. 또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장소를 정하여 그들을 심으리니 그들이 자기들의 장소에 거하여 다시는 옮기지 아니할 것이요 악의 자손들도 전처럼 다시는 그들을 괴롭히지 못할 것이며 또 내가 재판관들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던 때 이후처럼 하지 못하리라. 또 내가 너를 네 모든 원수들로부터 쉬게 하였노라. 또 주가 내게 말하노니 그가 너를 위하여 한 집을 이루리라. 네 날들이 차서 내가 네 조상들과 함께 잠들 때 내가 네 몸에서 나올 곧 네 뒤에 올 네 씨를 세우고 내가 그의 왕국을 견고하게 하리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한 집을 지을 것이요 나는 그의 왕국의 보좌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니 만일 그가 죄악을 범하면 내가 사람들의 막대기로 사람의 자식의 채찍으로 그를 징책하리라.
그러나 내가 네 앞에서 제거한 사울로부터 내 자비를 빼앗은 것과 같이 그것이 그에게서 떠나지는 아니하리니 네 집과 네 왕국이 네 앞에서 영원히 세워지리라. 네 보좌가 영원히 세워지리라 하시더라. 이 모든 말씀들에 따라 또 이 모든 환상에 따라 나단이 다윗에게 그대로 고하니라. 다윗이 나온 베들레헴에서 다윗의 아들 메시아가 태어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보라, 한 처녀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사야서의 예언입니다. 이 예언이 마태복음 일 장에서 다시 인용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 사용된 헬라어 단어 파르테노스, 처녀라는 뜻의 이 파르테노스는 처녀로만 오직 번역될 수 있습니다. 성적 관계를 하지 않은 처녀를 말합니다. 이 단어는 성경 그 어디에서도 젊은 여자로 번역된 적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본문에 사용된 히브리어 알마, 처녀를 처녀가 아니라 그냥 젊은 여자라고 번역하는 것은 상식에 벗어난 이야기입니다. 수많은 성서들이 이렇게 성경을 자기 멋대로 변개시키고 하나님을 모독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에서 성령님께서 선택하신 단어는 젊은 여자가 아니라 처녀라는 파르테노스입니다. 동정녀 탄생 예언의 이러한 역사적 성취는 마태복음 일 장과 누가복음 이 장에서 성취되었습니다. 마리아는 요셉과 약혼한 상태지만은 아직 결혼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는 처녀, 즉 약혼한 처녀에게서 태어난 것입니다. 성경의 기록을 사실로 믿는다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성령에 의해서 잉태된 것입니다. 마리아의 약혼자 요셉이나 다른 그 누구에 의해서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성령님이 아닌 다른 누군가에 의해서 잉태되셨다면은 예수님은 사생아이고 마리아는 음행을 저지른 것입니다. 당시 바리새인들이 화가 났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 사생아라고 비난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음행을 통하여 나지 아니하였으며 아브라함은 우리의 조상이라. 그들은 이렇게 예수님께 예수님의 탄생 배경에 대해서 비난을 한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당신은 음행을 통해서 태어났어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음행을 통해서 태어나지 않으셨습니다. 요셉 역시 바리새인들과 같이 마리아를 의심했습니다. 주님께서는 요셉에게 마리아를 가엽게 여겨서 돌보아주고 또 처녀가 아기를 갖게 된 것 때문에 율법에서 그녀를 보호해달라고 요셉을 격려하셨습니다. 율법에 따르면 요셉은 마리아를 죽음에 내어주는 것이 마땅했습니다. 왜냐하면 레위기 이십 장 십 절에는 다른 사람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즉 자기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그 간음한 자와 그 간음한 여자를 반드시 죽일지니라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에서 요셉과 마리아가 결혼을 했지만 마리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낳기까지 보통 평범한 남편과 아내로 살지 않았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녀가 첫 아들을 낳기까지 그녀를 알지 아니하였다가 낳으니 그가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더라. 마리아가 첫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낳기 전까지 요셉은 마리아와 동침하지 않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난 이후에 마리아는 요셉과의 사이에서 자녀들을 낳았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에는 요셉과 마리아 사이에 자녀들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마리아의 아들이며 야고보와 요세와 유다와 시몬의 형제인 목수가 아니냐. 또 그의 누이들이 여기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느냐 하며 그들이 주로 인하여 실족하더라. 마리아는 요셉과의 사이에서 야고보, 요세, 유다, 시몬을 낳았고 또 최소한 두 명의 여자 형제들을 낳았습니다. 왜냐하면 누이들이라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는 분명 이들을 형제들과 자매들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변개된 성서들에서는 이 마태복음 일 장 이십오 절에 첫 아들에서 첫이라는 글자를 삭제하였습니다. 한글 개역성경 역시 카톨릭 원문에서 나왔기 때문에 이 글자를 변개하고 있습니다. 마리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낳았다는 로마 카톨릭의 미신적인 교리를 잘 입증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마리아의 첫 아들이셨습니다. 이 말은 마리아가 첫 아들 외에 다른 자녀들을 더 낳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에 기록된 사실이고 어떤 개인의 의견이나 종교적인 믿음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어떠한 의붓 아버지인 요셉의 피가 섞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특별한 섭리로 개입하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을 한 번도 직접 언급한 적이 없다 이렇게 주장하기도 합니다. 바울이 복음서의 다른 기자들처럼 동정녀 탄생에 대한 직접적인 표현을 사용하지 않았다는 이유에서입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팔 절과 골로새서 일 장에서 이 사실을 명백하게 제시하고 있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동정녀에게서 탄생하셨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달을 채우지 못하고 태어난 자 같은 나에게도 보이셨느니라. 바울은 골로새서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시며 모든 피조물의 첫 태생이시니 이는 만물이 그에 의하여 창조되되 하늘에 있는 것들과 땅에 있는 것들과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보좌들이나 주권들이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그에 의하여 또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기 때문이라. 그는 만물 이전에 계시고 또 만물은 그로 말미암아 존속하느니라.
여기에서 바울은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을 완벽하게 잘 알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로마서 일 장 삼 절입니다. 이 복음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에 관한 것으로 그는 육신으로는 다윗의 씨에서 나셨으며, 이 말씀에 따라 바울은 부활에 대해서 말할 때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따라서는 다윗의 씨에서 오셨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바울이 그리스도께서 성령에 의하여 영적인 씨로 잉태되었다는 것을 언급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영적인 계보가 하나님에게서 비롯되었음을 인정하는 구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가문과 다윗의 보좌와 관계를 가지기 위해서는 오직 마리아를 통해서 육신적으로 출생하셔야만 가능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두 본성인 하나님의 아들과 인간의 아들, 즉 인자 중에서 인간의 아들의 본성을 입으시게 된 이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성령을 통해서 잉태되셨습니다. 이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직접적으로 낳지 않았습니다. 요람과 웃시야 사이에는 아하시야, 요아스, 아마샤 등 세 명의 왕이 있습니다. 이 구절에서 삼 세대가 빠졌습니다. 이는 아달랴에 의한 근친상간의 죄 때문이었고 이들은 메시아의 계보에서 빠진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그 일들을 생각하고 있을 때 보라, 주의 천사가 꿈에 그에게 나타나 말하기를 너 다윗의 아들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를 내게 데려오는 것을 두려워 말라. 그녀에게 잉태된 아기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보라, 한 처녀가 잉태하여 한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해석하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 그 당시에 의사였던 누가 역시 이런 의학적인 현상, 즉 태아가 인간 아버지 없이 잉태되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아이들에게는 아버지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는 과연 누구란 말입니까? 어떤 사람의 아버지가 인간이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죄성을 갖게 됩니다. 그 사람이 누구든지 간에 여전히 죄와 허물 가운데 죽어 있고 죽으면 곧장 지옥으로 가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석가모니나 간디, 모하메드 혹은 다른 종교 지도자들처럼 인간 아버지의 씨로 태어났다면 그리스도는 그런 종교로 세상을 현혹했던 또 하나의 유전자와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사람이 아무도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 아버지의 씨로 잉태되었다면은 이 말씀은 세상에서 가장 우스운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자신의 본성이 여러분이나 나와 같은 죄인과 별 다를 바가 없는데 자만으로 가득 차서 나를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아무도 올 수 없다고 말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얼빠진 일입니까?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누가 아들인지 아무도 모르며 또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를 계시하고자 하는 자 외에는 누가 아버지인지 아무도 모르나이다라고 하시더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쉼을 주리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요셉이 자신의 아버지가 된다는 사실을 부인하셨습니다. 마리아가 한 번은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나와 내 아버지가 너를 얼마나 찾았는지 아니? 라고 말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저는 제 아버지의 일을 해야 된다는 것을 모르셨나요? 이렇게 되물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양아버지, 즉 의붓 아버지는 목수인 요셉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께서는 목공소가 아닌 성전 안에서 계실 때 하나님 아버지를 두고 나는 내 아버지의 일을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이 요셉의 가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문에 속한 분임을 분명하게 드러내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오늘날의 죄인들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류의 아버지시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단 한 번도 하나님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신 적이 없습니다. 우리 아버지라고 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유대인 제자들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 거룩한 아버지라고 부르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과 관련된 호칭입니다. 주님은 하나님 아버지를 나의 아버지라고 개인적인 아버지로 부르셨습니다. 여러분은 아직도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인지 감을 잡지 못하고 계시는 겁니까? 그리스도께서 동정녀 탄생을 하지 않으셨다면 그리스도는 육신으로 나타나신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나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과 같이 그렇게 하나님의 아들이 되신 것이 아닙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나는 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길이라는 것은 수많은 길 중에 하나가 아닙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사람이 아무도 없느니라. 주 예수께서는 단순히 내 가르침을 통하지 않고서는 이렇게 말을 한 것이 아닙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이 표현이 중요합니다. 전문 의사였던 누가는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을 신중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가문에 요셉이라고 하는 남자와 정혼한 한 처녀에게로 가게 하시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더라. 보라, 내가 너의 태안에 임신하여 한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마리아가 그 천사에게 말하기를 내가 남자를 모르는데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나이까라고 하니 그 천사가 대답하여 그녀에게 말하기를 성령께서 너에게 임하실 것이며 가장 높으신 분의 능력이 너를 덮으리니 그러므로 너에게서 탄생하실 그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리리라. 이것은 공식적인 정식 의사였던 누가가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에 대해서 설명하는 부분입니다. 마리아는 내가 남자를 모르는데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고 천사에게 질문합니다. 마리아는 도덕적으로 순결한 처녀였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자신에게 일어날지 의아해했습니다. 천사는 마리아에게 잉태할 아이의 아버지가 성령님이시라는 사실을 신중하게 설명했습니다. 사람들은 난 그걸 믿지 않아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거는 그 사람에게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선한 선생님의 종교적인 가르침인 산상설교를 어떻게 받아들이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생각대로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출생에 대해서 거짓말을 했는데 예수님의 산상설교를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한 번도 요셉을 자신의 아버지라고 부르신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자신의 개인의 아버지라고 부르셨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그리고 요한 역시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강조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인자, the Son of Man이라고 즐겨 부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단 한순간도 자신을 사람의 아들로 부르신 적이 없습니다. 여기서 the Son of Man은 son이 대문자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사람의 단순한 한 아들이 아니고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다는 그런 뜻입니다. 인자라는 그 표현에는 그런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